안녕하세요 여러분. 차차차 영어의 레베카입니다. 자, 오늘 주제요. 제가 일단 사랑이라고 붙여봤는데 음, 다 공부를 한번 해보시고 여러분이 어, 이게 적절한지 한번 어, 어, 판단해 주세요. 다섯 문장 알아볼게요. 햇살이 빛나네요. 바람이 불고요. 꽃들은 아름다워요. 모든 것이 저를 위해 완벽해요. 나는 사랑에 빠졌어요. 자, 여기서 나는 사랑에 빠져 있다라는 표현 저와 함께 알아보기로 하시고요. 단어 먼저 보고 갈게요. 자, 태양 혹은 해 하면 sun, sun, 바람, wind, wind, 비추다, shine, shine, 빛나는 중, shining, shining. Shining은요, 비추다 혹은 빛나다라는 뜻, 어, shine에, shine, 동사 shine에 ing를 붙인 형태입니다. 불다, blow, blow, 부는 중, blowing, blowing. Blowing은요, 불다라는 동사에 ing를 붙인 형태예요. 꽃, flower, flower, 완벽한, perfect, perfect. 아름다운, beautiful, beautiful. 사랑에 빠지다, fall in love, fall in love. 자, 패턴 알아볼게요. 네, 이게 좀 왔다 갔다 하죠. 네. <laughs> 자, 오늘 한 가지만 알아볼 거예요. 비동사 중에 am, are, is 모두 입니다라는 뜻이거든요. 여기 동사에 ing를 붙인 형태를 붙여주시면 무엇 무엇 하는 중입니다라는 뜻이 돼요. 예문을 바로 볼게요. The wind is blowing 하시면 바람이 불고 있는 중입니다. 바람이 불고 있어요 라는 뜻이 되겠죠. 짧은 거 두 개 더 알아볼게요. I'm studying. 나는 공부하는 중입니다. 그래서 공부하고 있어요 라는 뜻이 되는 거고요. I'm falling in love. 나는 빠져 있어요. 사랑에. 사랑에 빠졌어요 라는 표현이 되는 거겠죠. 자, 본격적인 영어 표현 알아보기 전에요. 저희 차차차 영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댓글로도 가끔 공부해 주세요. 자, 사랑은 네, 제가 그대로 love라고 썼네요. 햇살이 빛나네요. The sun is shining. The sun is shining. 바람이 불고요. The wind is blowing. The wind is blowing. 꽃들은 아름다워요. The flowers are beautiful. The flowers are beautiful. 모든 것이 저를 위해 완벽해요.
Everything is perfect for me. Everything is perfect for me. 나는 사랑에 빠졌어요. I'm falling in love. I'm falling in love. 자, 나는 사랑에 빠졌다라는 표현. 네, I'm falling. 난 빠져있는 중이네요. In love. 사랑 속에. 자, 우리말 한번 영어 한번 더 읽어드릴게요. 햇살이 빛나네요. The sun is shining. 바람이 불고요. The wind is blowing. 꽃들은 아름다워요. The flowers are beautiful. 모든 것이 저를 위해 완벽해요. Everything is perfect for me. 나는 사랑에 빠졌어요. I'm falling in love. 자, 영어 한 번 더 읽어드리고 마무리 지을게요. The sun is shining. The wind is blowing. The flowers are beautiful. Everything is perfect for me. I'm falling in love. 자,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주제로 여러분 찾아뵐게요. 안녕!